코똘의 재밌는 게임 찾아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게임은 아이돌라이즈드. 이 게임의 스토리는 케이팝 아이돌 세나의 에스엔에스를 검색하며 진실을 파헤치는 추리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라고 하네요. 이 친구가 이제 세나, 이 친구가 이제 뭐 실종됐다고 하는 것 같은데 찾는 것 같아요. 바로 로그인. 게임 시작. 아, 참고로 이 게임은 데모 버전이기 때문에 이제 초반에 이제 맛보기 느낌으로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Today 오늘의 뉴스, top 뉴스, 가장 화제의 뉴스죠. 인기 아이돌 그룹 세븐스타 세나 실종, 연락조차 안 돼. 아, 봐봐. 인기 아이돌 그룹 러스타의 세나가 열일곱 살 행방불명됐다는 것이 판명됐다. 관계자는 육 일 밤부터 연락이 되지 않는다 고 설명했다. 행방불명 신고를 낼 예정이며 팬들에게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오케이. 어, 클릭? 오케이. 검색어 세나. 아, 이런 느낌으로 이제 하나하나 찾는 거구나. 이렇게 세나 또 검색하고요. 구글 아니라 지오글. 자, 세나의 인스타그램 아니라 트윗그램, 트윗그램. 두 개 합쳐졌네. 트위터랑 인스타그램이랑. 세나의 트위트그램이다. 이게 세나의 트위트그램. 어떤 사람이 조사해보자. 약간 내가 이제 탐정이 돼가지고 찾는 것 같은데, 자, 이제 클릭. 세나의 정보, 아이돌 이름. 아, 이게, 이게 이제 내가 목표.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 클릭. 여기서 이제 그룹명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닫고 집 가는데 떨어져 있음. 유리구두, 숟가락. 반사된 그림을 통해서 어디인지 알 수가 있고요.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요즘에 말 많잖아. 그리고 학생. 어, 이걸로 이제 어느 학교 다니는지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무슨 약이지? 저 여기는 바나나 헤븐. 오, 조공이요. 조공이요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준 사람이 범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해도 되나? 이거 뭔, 뭔 자국이야 이거? 컨실러. 어? 뭐, 뭐지? 제대로 찍힌 거 보면 여지가 충분하지. 어, 예, 예, 예. 그래요. 다시 홈. 그 다음에 Happy birthday. 이거는 뭐 찾을 게 없는 것 같고. 자, 열일곱 살. 이렇게 하나하나 타고 가가지고 찾는 건가 보다. 반지, 인형 아니고요. <laughs> 여기. 자, 티비 첫 출연 감사합니다. 써니는 자기 자신을 믿으며 살아가자는 노래. 지금 본인이 낸 노래가 어떤 노래인지 설명해주고 있고요. 지금 그대로의 당신이 가장 최고야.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의 편이야. 어... 그 다음에 계정 만들었다. 잘 부탁해. 이제 첫 계정 만든 거고. 음, 일단 여기 통해서 써니? 세나 직캠 보면 평소엔 애기애기한데 표정 관리가 어른스럽다. 팬 서비스도 엄청나서 무서울 정도. 너무 lovely cute하잖아. 그대 감, 어, 야, 너 엄청 설렌다. 아니, 팬이니까. 음, 음, 팬이야, 팬이야.
여기, 여기로 가봅시다. 이건 뭐야? 담력 시험편. 다들 엄청 귀여웠다. 세나가 가장 비명을 지르면서 진짜 무서워하는 거에 약한 막내 라인의 모습을 잘 보여줬다. 세븐엔 시절부터 그런 점은 변한 게 없지. 아, 세븐엔. 어, 세븐엔. 저 일단 뭐 다 찾아본 것 같은데 아이돌 이름을 찾았으니까 나이트 비에프. 얘는 누구야? 잠깐, 이걸 다 검색해봐야 되는 거야 설마? 오, 야, 잠깐, 검색할 게 너무 많아. 세븐스타. 이천이십삼 년에 결성된 칠 인조 아이돌 그룹. 데뷔곡은 써니. 이름을 빛나다의 의미로 일곱 명의 빛나는 모습으로 전세계에 활력을 주는 것을 목표로 한다. 팬덤 이름은 스타즈. 아, 그렇군요. 그 다음은 세븐 엔젤스. 이십삼 년도에 방송된 오디션 프로그램. 지원한 수천 명 중 심사를 통해 결정된 열세 명이 방송에 출연하며 경쟁 살아남은 일곱 명이 세븐스타로 데뷔. 아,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구나. 여기서 이제 세븐스타가 나왔다. 방송에서 세나씨의 행동이 화제가 되고 있다고? 세나가 내가 찾고 있는 사람이잖아. 오, 세나 분위기 파악도 못하나. 단락이 확정된 멤버 앞에서 세나씨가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게 상대방에게 신뢰다 라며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편집 때문일까요? 인터넷에서는 악마의 편집 때문에 세나가 나쁘게 보이는 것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확실히 어색하게 편집된 장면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떤가요? 세나씨가 아무쪼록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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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유리구두. 유리구두가, 아, 이거는 여러 사건들이 또 있나 보다. 어, 이런 식으로 지금 다른 것도 찾을 수가 있네. 자, 유리구두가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빈집털이 수법. 유리구두가 떨어져 있다 라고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린 사람이 빈집털이의 피해자. 아, 이것은 길에서 보기 드문 것을 두고 상대방에게 사진을 올리도록 유도하여 업로드 시간으로부터, 아, 업로드 시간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이 시간쯤에 여기 오는구나 하고 그 시간 맞춰서 범죄를 일으키는 거구나. 에스엔에스 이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 진짜 별의별 사람이 다 있구나. 에스엔에스 사진 업로드에 대해 에스엔에스 셀카를 올릴 때, 아, 그렇지, 이거 아까 얘기했죠. 유리나 숟가락 등 이제 반사된 장면을 통해서 노출이 될 수 있다. 교복. 세나가 입은 교복? 어, 왜? 세나가 입은 교복 땡땡고 같은데? 역시 부잣집인가? 세나의 같은 학교 친구입니다. 세나의 전화번호와 주소. 아, 미친놈인데 이거? 이거 친구가 아니야 이거. 야, 실종이라고 하니 생각났는데 아이돌이 사는 주소가 특정돼서 습격당했다는 뉴스가 있었지. 스토커 같은 거에 쫓겼던 걸까? 조짐이 있었는지 조사해보자. 은근슬쩍 에스엔에스를 보낸 건 아닌지, 댓글에 이상한 사람이 있었다든지. 세나의 에스오에스. 세나의 에스오에스? 어, 여기 세나로부터 에스오에스 이렇게 하나하나 이제 키워드가 풀리는 거구나. 심야 업로드. 노란색 거부터 메리골드, 펜지, 티그리아. 아, 잠깐만. 심야 업로드가 티그리아? 티그리아. 나, 어, 나를 도와줘.
아, 꽃말 무서워. 특정할 수 있겠는데? 예전 세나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갑자기 아픈 거 어필을 좀. 지금 어디 갇혀있는 거 아니야? 음. 자, 그러면 일단 계속 조사해봅시다. 랜돌핀. 이게 무슨 약일까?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해소. 스토킹 당하고 있던 거 아닐까요? 자, 마지막 발자취. 바나나 헤븐. 이건 뭔데? 바나나 헤븐 아닌 것 같고, 컨실러. 뾰루지도 감쪽같이. 아, 이걸로 뭔가 가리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 도쿄 레디오. 신입택시 운전기사. 도쿄 레디오 앞에서 세나를 태웠다. 에스구에서 내리던데 그 주변에 사는 건가? 아, 아 이렇게 정보 하나하나 모여가지고 위치를 찾았나 보네. 수상한 인물 정보. 에스구부터 보자. 에스구 수상한 인물 정보. 육 일 오후 열 시경 에스구에서 수상한 인물이 목격되었다. 검은 옷과 모자, 마스크 착용. 어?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맨션 입구 근처를 배회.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나이트 비에프. 맞아, 이 사람. 이 사람이잖아. 딱 봐도 검은색 모자. 이 사람 아니야? 메시지. 메시지 아무것도 없고요. 계정 전환. 계정은 하나밖에 없어. 로그아웃. 지금은 로그아웃 할 필요 없어. 아, 비밀 계정을, 비밀 업로드를 찾으라고? 비밀 업로드가 뭐지? 비밀 업로드. 이게 뭐야? 비밀 업로드 이거를 찾으라는 건데. 생일? 생일 한번 찾아볼까? 세나 프로필 일공일삼? 일공일삼 한번 해볼까? 일공일삼 한번. 공일삼, 아, 일삼.
Nope.
다음에 또 들어갈 만한 게 친구가 범인 아니야 막? 뒤통수 딱 찍힌 모습이 이제 뒤통수 치겠다는 걸 암시하지 않는 걸까? 세나의 친구. 아, 뭐 이, 어? 에미카 모리사키. 이 친구만 이상하게 어? 지금은 필요 없어. 어, 얘가 뭔가 있다. 검정색 모자, 검정색 옷. 얘 같은데? 자, 지금까지 사진 모음 전부 다 소중한 추억이야. 말이랑 지금 생각이랑 또 다를 것 같은데? 최고의 친구, 뒤통수. 취 준비. 지금부터 알바. 가능하면 근무 시간을 자유롭게 맞춰주니까 지금 직장에 감사할 따름. 힘들 때는 세나 목소리 듣고 힘낼게. 너 지금 오른손에 뭐 숨겨놨어? 이거 사진 뭐야? 너 모든 게 다 수장해 지금. 싸고 쓰기 편해서 좋아. Enjoy. 오늘 더워. 이건 뭐야? 댄스노트 오십 권째 돌입. 연습 내용이나 알게 된 걸 계속 적고 있어. 이제 거의 정신 안정제 정도의 효과려나? 앞으로도 빼먹지 않고 계속 적고 싶어. 지금은 필요 없어. 어, 잠깐만. 이거 잠깐 닉네임이 전부 다 골뱅이 엑스엑스인데 몇몇 사람은 이런 식으로 골뱅이가 아니네? 유키오 이공공삼 누구세요? 동아리에서 술 한 잔. 얜 왜 그 꽃말 구해줘?
Nope.
뭐였죠? 어? 티그리시아 나를 도와줘.
어? 띄어쓰기 없이? 도와줘. 티그리디아라고 쳐야 되는 건가? 예전 세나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얜 또 뭐야? 세나 데뷔 확정 축하해. 최종회에서 나온 울고 웃는 모습에 눈부셨어. 진심 평생 응원할게. 세나가 좋아하는 색, 파랑색. 영어로 쳐야 되나 이거? 지금의 세나는 세나가 아니야. 야, 뭔가를 알아낸 것 같은데. 세나 러브. 닉네임 세나 러브인데 흑화했어. 음, 아, 잠깐만. 보니까 유키오가 계속 엄청 늦게 들어가네. 내가 집까지 데려다주고 싶을 정도로. 그 구두 세나한테 딱이다. 내가 왕자님이 되어주고 싶다. 히히. 안색이 좀 안 좋아 보여. 세나는 항상 묵묵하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야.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야 된다? 아, 얘기해야 된다? 얘를 찾아야 되는데. 아니, 힌트 그 꽃말인데 티그리디아잖아. 티그리디아. 나를 도와줘. 나를 도와줘. 틀렸대. 아, 맞아. 새로운 검색어 있었잖아. 남성분의 티셔츠에 적혀있던 건데 어디 보자. 우메다 대학교 동아리. 동아리 명이었고요. 여기는 대학을 뛰어넘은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하는 동아리다. 이게 뭔데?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나를 도와줘. 도와줘. 구해줘. 나를 구해줘. 잠깐만. 야, 이거 잘못됐는데 이거. 나를 도와줘라고 적혀있는데 나를 구해줘가 정답이면 <laughs> 야, 이거는 번역한 사람의 잘못인가? 왜, 왜 이렇게 됐지 근데? 어, 일단 뭐 세 개 다 찾았습니다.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지금 허비한 거야. 자, 여기서 기다리면 만날 수 있을까? 뭔 미친. 얘가 범죄자였던 것 같은데? 십일월 이십일일 일곱 시 이십일 분. 뭐야? 잠깐만. 이십일일 여덟 시 오십일 분. 여기서 지금 그 라디오 방송 같은 걸 하고 나오면서 납치된 것 같은데 얘한테? 이 새끼가 범인인 것 같은데? 그리고 아까 이거 눌러보니까 나왔죠 이게? 세나를 스토킹하던 유키오에게 디엠을 돌려볼까? 우메하다 대학의 유타씨, 세나의 행방을 알려줘. 뭐? 어떻게 이름을? 개인정보 너는 금방 알 수 있지. 네가 세나 덮친 거지? 네 개인정보에 경찰 알려줄 수도 있어. 아니야, 내가 아니라고. 나는 집 앞에 기다리고 있었을 뿐이야. 사인이나 악수해주길 바랐을 뿐이라고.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세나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어. 그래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갔지. 그래도 이미 범죄야 너는. 미안해, 반성하고 있어. 하지만 세나가 어디 있는지 나도 몰라. 그건 나보다 세나의 같은 학교 친구한테 물어본 게 어때? 에스엔에스 정보를 팔고 있는 애가 있어. 나도 재밌어서 주사, 아, 주술 산 것도 너였구나. 판 거 얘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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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아, 저기. 아무튼 모른다 모르는 거야. 더 이상 신경 쓰지 말라고. 근데 이미 이런 글을 남긴 시점에서 경찰 신고하면 잡아갈 수 있죠. 물증이 다 왔으니까. 어디 보자. 십일월 이십삼일 세나 휴식기를 발표. 오늘 그동안 실종되어 있던 세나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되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사무소에서는 세나의 휴식기를 발표. 자신과 마주할 시간을 만들겠다라고 전했다. 가장 수상한 사람에게서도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 아, 어? 응?
간호사. 어, 상태는 좀 어떠세요? 겸진하러 왔어요. 아, 검진하러 왔어요. 세나다. 네, 이상 없어요. 뭐지? 엔딩 쓰리. 어? 뭐야? 엔딩 쓰리? 어? 뭐야 이게? 어? 잠깐만, 이게 전부 다 엔딩이야? 이 사진들 하나하나가? 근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게 지금 데모 버전이라서 지금 저 엔딩 하나 보여주고 끝난 건지 일단 이어서 한번. 당황스럽네? 어, 엔딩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 이거 내가 한 다 뒤져봤는데 딱히 나와있던 그런 게 없었어. 이 게임 아마 데모 버전이라서 이제 엔딩 저 하나만 볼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나머지 엔딩 그리고 진 엔딩 어쩌다 실종됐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기 위해서는 정식 버전 내년 이월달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때 이 게임 해보고 알 수 있겠죠. 그럼 전 이만 이 게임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